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물류 트렌드를 책임지는 SITC입니다. 이 항공업계에서 카고들은 여러 가지 제품군이 있습니다. 위험품은 DG cargo라고 하고 의약품은 medical cargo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화물이 있는데 그중 오늘 살펴볼 사항은 살아있는 생물 혹은 과일 등 이런 온도에 아주 민감한 아이템들을 수출할 때입니다. 살아있는 생물을, 그것도 온도에 상당히 민감한 화물을 이 항공업계에선 perishable cargo라고 합니다. 우선 perishable이라고 치면 네이버 사전에는 잘 상하는, 잘 썩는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정해진 기간 동안 잘못된 온도나 습기에 따라 상하기 쉬운 화물들을 항공업계에선 perishable cargo라고 정의합니다. 이 화물들의 특징은 운송비가 엄청 비쌉니다. 일반 운임의 거의 2배가량 비싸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단가가 맞지 않는 저렴한 아이템들의 경우 이 perishable 가격의 견적을 받으시면 진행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십니다. 이런 화물들은 perishable 화물이라고 항공사에 신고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전용 컨테이너도 따로 있습니다. 이 대한항공에 들어가 보시면 RKN이라고 해서 온도 유지가 되는 전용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이용료도 비싸고 또 다시 반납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비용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perishable 화물의 경우 가치가 높은 제품들이 많이 나가겠죠. 생선의 경우 한국산 광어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서 많이 수출하고 있는데요. 이런 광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진행했던 바로 침으로 기절시킨 다음에 얼음을 가득 채워서 일반 화물로 진행합니다. perishable로 진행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또 이런 경우에 드라이 아이스를 넣을 수 있는 양도 정해져 있고 도중에 아이템이 폐사하거나 상하면 항공사에게 클레임을 걸 수 없다, 이렇게 사전에 각서를 쓰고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4년 전에 진행했던 킹크랩이 하나 있었습니다. 동해에서 올라오는 킹크랩이었는데요. 새벽 2시에 동해에서 수산업자가 물건을 김포 창고로 보냅니다. 그럼 이제 새벽 4시까지 김포 창고에서 그런 연관된 산업에 계신 분들이 전문적으로 패킹을 해서 저희 창고에 6시까지 킹크랩을 배송해줍니다. 그럼 저희는 그걸 또 오전 10시 비행기에 실어서 보냈었는데요. 뭐 여지껏 진행했던 건들 중 가장 다이나믹했고 가장 마진이 많이 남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perishable 화물로 부킹을 하셨다고 해서 또 품목에 제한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항공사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 항목들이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본인이 수출하시는 품목이 금지된 품목인지 아닌지 체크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A라는 사람은 American Pit Bull Terrier를 수출하고 이 B라는 사람은 요크셔 테리어를 수출한다고 했을 때 같은 테리어지만 이 A라는 사람은 항공사로부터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특정 품목 교배종은 금지되어 있거든요. 항공사별로 운송을 금하는 품목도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안전 운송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perishable 화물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